네, 안녕하십니까. 서울대학교 아시아연구소의 이승원입니다. 먼저 김은진 선생님 말씀 발표 듣고 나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고질라라는 영화가 생각이 났어요. 이게 지구의 생태 위기, 생태 균형이 깨어질 때 이 거대한 고질라가 나타나서 이 균형을 맞춰놓고 이제 다시 사라지죠. 근데 사실 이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고질라인데 막상 고질라가 나타나면 사람들은 그것을 재앙이나 괴물로 바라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포퓰리즘이 고질라와 같은, 그러니까 포퓰리즘이라는 이념으로 가려져 있지만 사실 그 속에서 폭발하고 있는 인민들의 어떤 그런 자유로운 정치적인 실천들이 고질라와 같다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기존의 기성 정치의 균형이 깨어질 때 인민들이 거기부터 튀어나와서 다시 균형을 맞춰놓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는 그런 이제 이미지가 좀 떠올랐고요. 그리고 한 가지 저도 그 질문에서부터 이제 발표를 좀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왜 기성 정치 권력 집단들은 포퓰리즘이라는 것을 악마화하는 어떤 하나의 수단이나 담론으로 사용을 하는가? 마치 뭐 빨갱이라든가 뭐 이런 것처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정치 권력들이 포퓰리즘을 폄훼하거나 혐오하는 그 모습은 여성이라든가 장애인이나 이민자, 난민, 그 뭐 공산주의자에 대한 뭐 폄훼라든가 혐오, 뭐 악마랑은 사실 이제 뭐가 다른가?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그 예를 들어 이 사회가 어떤 그 여성의 어떤 그 젠더 평등을 혹은 이제 장애인이나 이민자, 난민들의 그런 그 사회권, 시민권들을 인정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기존의 기득권 세력들의 자기의 한계와 문제점을 오히려 굉장히 선명하게 드러낼 수 있다라는 어떤 그 역설에 대한 불안 때문이 아닌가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마치 그렇기 때문에 이 포퓰리즘 자체를 저는 이제 포퓰리즘이 단순히 이제 어떤 허구적인 illusion이 아니라 특정한 구체적인 현상이라고 바라보고 있는데요. 이 현상을 포퓰리즘이라고 치명을 하고 명명을 하고 명명한 동시에 거기서 악마적인 가치를 투영을 하는 것은 사실은 그 의미를 실증적으로 혹은 자신들이 대화하고 소통하고 혹은 타협을 해야 되는 정치적 어떤 하나의 실체로 인정하는 순간 실제 정치 기득권자들에게 있어서는 그것이 가장 위험한 그 상황이기 때문에 철저하게 악마화시키고 배제시켜야 되는 현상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닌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왜 악마화를 하려고 하는가라는 데서부터 우리가 좀 고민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저는 이 포퓰리즘이라는 것은 실제 이제 현상이라고 보고 있고요. 하나의 운동이라고 보고 있고요. 거기서 저도 이제 라클라 무페의 어떤 그 입장에서 좀 이야기를 할 텐데, 그 무페 같은 경우에는 현재가 포퓰리즘 계기다. 현재 이러이러한 현상들은 포퓰리즘이고 이 포퓰리즘이 일어날 수 있는 이런 정치사회적인 배경이 있다. 그래서 이것을 나는 포퓰리즘 계기라고 이제 부르는 것이죠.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들은 실제로 기존의 그런 어떤 정치 질서가 더 이상 그 사람들에게 어떤 신뢰적인 답을 해주지 못하는 상황. 그래서 불안이 증폭되는 상황인 거죠. 마치 그래서 이제 그 무패 같은 경우에는 interregnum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 뭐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그것은 이제 그 이전 교황과 이후의 교황 사이에 어떤 그 교황권이 그 부재되어 있는 상황, 혹은 어떤 그 왕과 왕 사이에서의 그런 어떤 절대권이 부재되어 있는 그 상황, 뭐 일종의 이제 정책 이행기라고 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누가 될지 어떤 형태가 될지 예측 가능하지 못한 그런 상황들이 이제 interregnum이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의 이 상황들이 그렇다. 신자유주의 질서가 마치 이제 역사의 종말을 의미하면서 계속해서 지속될 것 같지만, 다시 신자유주의 질서 자체가 그 내적인 관리에 실패를 하면서 스스로가 새로운 정치를 요청하고 있는, 그러나 그것이 무엇이 될지는 아직 모르는 이러한 불안한 상황 속에서 사실은 뭐 우리 가깝게는 2008년도 뭐 전세 금융위기부터 시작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희생을 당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런 기존 기성 정치 질서가 답을 해주지 못하는 그 상황 속에서 희생자가 발생하고 있죠. 그 희생자가 발생하고 있다라는 것은 불안이 증폭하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런데 이제 이 포퓰리즘 계기가 사실은 뭐 오늘날만 있는 거 아니죠. 저는 과거에 그 4.19 이후에 정치적 혼란기도 interregnum의 상황이었고, 저는 박정희의 등장도 일종의 그게 앞에 어떤 수식어가 붙든 간에 포퓰리즘적인 현상이었다. 왜냐하면은 이때 박정희가 굉장히 카리스마적인 리더십으로 등장을 했었고, 그 다음에 미완의 4월 혁명이라는 어떤 그 인민의 욕구를 그 정확하게 접합을 시키면서 등장을 했었던 그런 계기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오늘날의 포퓰리즘 계기의 특성은 무엇이었냐라고 했을 때 그것은 이제 콜린 크라우치가 얘기하는 뭐 포스트 민주주의라는 것으로 설명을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그 포스트 민주주의는 두 개는 이제 크게는 그 두 가지로 나옵니다. 하나는 탈정치가 있고 하나는 금융 과두제가 있습니다. 여기서 탈정치라는 것은 뭐 그러니까 정치적 허무주의라든가 정치에 무관심하다는 것이 아니라 뭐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이겠죠. 지금 이제 보수 양당 구조 그리고 정당 정치, 그 정당 정치 중에서도 사실상 뭐 결선 투표제라든가 이런 정당 명부식 비례대표제가 확산되지 않은 상황 속에서 기존의 선거 방식 속에서 기존의 정치 권력들만이 스스로 정치적 재생산을 할 수밖에 없는, 그래서 새로운 정치가 들어갈 수가 없는, 그래서 사실은 이것은 뭐냐, 마치 그 두 여당과 야당이 엄청나게 싸우는 것 같지만 사실은 이들은 철저한 게임의 룰을 합의하고 있는 거거든요. 다른 정치 세력들만큼은 우리 게임의 공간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자. 이러한 중도 합의가 있는 가운데서 새로운 정치적 주체 탄생의 가능성을 철저하게 차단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것을 보통 우리가 이제 탈정치라고 하는데, 이 탈정치가 갖고 있는 저는 또 다른 특성이 저는 팬덤 정치와 진영 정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팬덤 정치라는 것은 저는 그 불평등이라는 차별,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 개인이 무기력하게 되다 보니까는 자기 자원을 동원을 해서 스스로 정치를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는 사실 이제 우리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는 자기 자원이 없는 사람들이 스스로 정치를 할 수 없대 결국에는 자원이 있는 세력 중에서 특정 세력을 지지를 하는 것이 저는 팬덤 정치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이 팬덤 정치는 저는 이제 진영 정치로 이어지게 되는데, 이 진영 정치는 뭐냐? 우리의 자원이냐, 그 내가 지지하는 사람이 갖고 있는 자원이 우리의 자원이냐, 아니면은 우리가 원래 우리의 자원인데 빼앗긴 자원이냐. 이게 그냥 우리의 자원이고 너네 자원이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그냥 일정 공정한 경쟁으로 갈 수가 있겠지만은, 우리의 자원이고 저쪽 거는 원래 우리의 자원인데 쟤네가 빼앗아간 거야 라고 하면서 진영 정치가 생기고 이것을 엄청나게 이제 적대와 대립구로 가고 있는 거죠. 이 탈정치의 상황 속에서 대다수의 시민들은 이렇게 팬덤 정치와 진영 정치 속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스로 정치할 수 있는 어떤 그 기회가 충족되지 못한다는 것이죠. 이것은 무엇이냐? 결국에는 정치 사회적 불안감을 증폭시키고 있다. 내 스스로가 내 스스로의 미래를 예측하거나 계획을 할 수가 없는. 사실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4차 산업혁명이라든가 AI라든 등등의 미래들은 우리가 설계한 미래가 아니거든요. 자, 이 상황에서 저는 이러한 불안에 대한 인민들의 원초적인 정치적 대응이 포퓰리즘이다라고 정의를 하고 싶은 것입니다. 포퓰리즘을 저는 뭐 세 가지로 저는 대부분이 다 정의를 하고 있다고 봐요. 보통은 학술적으로는. 하나는 카리스마적 리더십이 있고 엘리트 대중 간의 대리, 그 다음에 이제 제도를 넘어서는 어떤 정치적 실천, 뭐 제도 부정, 나쁘게는 이제 불법적인 것, 뭐 과격함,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저는 이것을 조금 더 긍정적으로 해석을 하려고 하는데요. 하나는 이 카리스마 리더십은 저는 그대로 갈 수가 있고요. 왜냐? 그 기성 제도에 대한 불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기성 제도, 기성 선거, 기성 어떤 관료적 시스템에 대해서 부정을 했을 때 결국에 남는 거는 사람이거든요. 아, 그러면은 기존의 질서를 극복해서 새로운 질서와 제도를 만들어 줄 수 있는 어떤 과도기적인 무엇인가 리더십이 필요하겠구나라고 하기 때문에 저는 기존 제도에 대한 불신이 클수록 당연히 리더십에 대한, 카리스마적 리더십에 대한 욕구는 사회적으로 클 수밖에 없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단순히 엘리트 대중에 대한 대립만이 아니라 새로운 정치적 대중의 출현으로 봐야 되는 것이 아닌가. 물론 이 정치적 대중의 출현이라는 것이 처음부터 어떤 어떤 정치적 이데올로기를 처음부터 갖고 등장하는 것들이 아니라 촛불광장에 사람들이 모였을 때 어떤 아이콘을 들고 그 심볼을 들고 들어왔던 건 아니거든요. 오히려 초기의 현상들은 깃발 내려였어요. 처음부터 우리는 어떤 정치적 정체성으로 그 주입받기를 거부한다라는 것이 사실은 대중들의 출현이었거든요. 그런데 그것이 중간에 탄핵이다, 정치 일정이다, 대선이다 하면서 민주당과 같은 이제 제도권들이 들어가면서 그 대중들의 정치적 행동이 제도화가 됐던 거죠. 어쨌든 여기서 중요한 거는 광장 속에서 새로운 대중들이 나타났다라는 사실이고요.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제도 부정이 아니라 새로운 정치적 실험의 기회다. 즉 새로운 제도. 그러니까 우리는 헌법을 수정할 수 있는 주권적 권한이 있는데 여기서 제도를 부정을 하는 것을 저는 나쁘게 볼 수는 없다라는 거죠. 오히려 제도를 부정할 수 있고 새로운 제도를 구성을 할 수 있는 주권적인 그런 이제 권한이 오히려 이제 시민에게 있다라는 차원에서 봤을 때는 이러한 포퓰리즘의 요소로서 이 제도를 극복할 수 있는 정치적 실험은 되게 긍정적인 의미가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니까 이것이 이러한 원초적인, 제가 그래서 원초적이라는 표현을 쓰는 건데요. 이 원초적이라는 것이 결국에는 아까 이제 여기서 어떤 앞에 수식어가 붙느냐, 어떤 리더십과 만나느냐, 어떤 자원과 만나느냐에 따라서 크게는 그것이 뭐 권위적이라든가 전체주의적인 포퓰리즘으로 갈 것이냐, 혹은 민주적 혹은 뭐 진보적인 포퓰리즘으로 갈 것이냐라는 식으로 이제 나눠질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염두에 둘 것은 저는 이제 그 많은 포퓰리즘 현상들이 결코 포퓰리즘 정권이라는 것, 정권이라는 그 자체를 목표로 두고 있지는 않다. 그러니까 포퓰리즘이라는 것은 보다 더 나은 제도를 지향하기 위한 과도기적인 원초적인 정치적 것이지 그것을 포퓰리즘 정권이라고 해서 고정된 현상이 아니다. 저는 이것이 전체주의와 그 질적으로 다른 것으로서 포퓰리즘을 보기 시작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대중들은 그래서 제가 아까 불안으로부터 시작을 한다. 왜냐하면은 대중들은 안정되어 있을 때는 이런 포퓰리즘적인 현상들을 굳이 낼 필요가 없죠. 기성의 제도들을 잘 활용을 해서 내 일상 행복을 추구할 수 있다면은. 근데 그렇지가 않기 때문에 그 새로운, 아까 제가 이제 고질라를 말씀드렸던 것처럼 새로운 정치 질서로 이행을 하기 위한 욕구가 발현되는 어떤 과도기적인 원초적인 그런 것으로서의 저는 포퓰리즘이 있는 거고, 그래서 이 포퓰리즘을 저는 정치인들은, 정치 세력들은 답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 원초적인 정치 현상이 발현이 됐을 때 모든 정치인들은 여기다가 발현해야 된다. 하나는 악마를 시키는 사람들이 있는 것이고, 하나는 오히려 적극적으로 여기에 개입을 해가지고 맞습니다. 우리의 적은 이민자입니다. 유대인입니다. 여성입니다. 라고 하면서 또 다른 우익적 포퓰리즘으로 갈 수도 있지만은 또 다르게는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뭐 기본 자산이 중요합니다. 공공주택이 중요합니다. 라고 하면서 또 다른 식의 또 이민자를 수용합니다라는 식으로 해가지고 다른 식의 그것이 좌익 포퓰리즘이든 민주적 포퓰리즘이든 이렇게 전환될 수 있다. 그 속에서 새로운 질서로 안착화되는 과정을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은 저는 그래서 민주적 포퓰리즘이라는 것으로 좀 집중을 해보면은, 넘어갔네. 결국엔 저는 아까 이제 고질라를 말씀드렸던 것처럼 민주적 포퓰리즘 혹은 그냥 포퓰리즘 할지라도 기존 정치 질서를 다시 바람직하게 복원시키려고 하는 인민들의 원초적인 노력을 포퓰리즘을 했을 때 민주적 포퓰리즘이라 하는 것은 기존 정치를 다시 시민주도 정치로 복원하고 재활성화하는 중요한 민주주의 정치 전략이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것을 적극적으로 정치 세력들은 뭐 기존의 뭐 진보 정치 세력이든 어떤 정치 세력들은 여기에 적극적으로 결합을 하거나 저는 적극적으로 주도를 할 필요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 사회에서 이 포퓰리즘이 악마화되거나 사실 이 포퓰리즘이 확산이 되지 못하는 매번 30년 전, 60년 전 이야기만 하고 있죠. 그러니까 유월항쟁 얘기만 하고 있고 60년 전에 만들어진 대의제 정치를 아직까지도 유지하고 있는 게 우리나라인데, 그 비활성, 그럼 이러한 포퓰리즘, 원초적 포퓰리즘이 오히려 비활성화되고 있고 침체되는 이유는 무엇이야 했을 때 저는 두 가지라고 봅니다. 하나는 저는 586 세대를 중심으로 형성된 한국형 자본주의 시민의 탄생, 여기에 주목을 하고 싶은 겁니다. 이 한국형 자본주의 시민, 사실은 그 이전에 산업화 역군이라는 세대 이후에 이 586 세대들 같은 경우에는 저는 실질적으로 우리나라 지금 이 자본주의 시스템을 대표하는 그 새로운 부르주아 집단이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왜냐하면은 이들은 사실상 우리 사회의 사실상의 정치 권력과 자본 권력들을 그 동시에 갖고 있는 세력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이고요. 또 하나는 이 비활성에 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짧은 시간에 설명하기 좀 어렵지만은 저는 과거에 우리가 정치학계에서 BA 논쟁을 했었어요. 관료적 권위주의 논쟁을 했었는데 저는 신관료적 권위주의가 등장하고 있는 거 아닌가. 전문가, 엘리트들, 행정관료들, 그리고 민관 협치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시민운동들을 관료화하고 있는 이런 흐름들 자체가 저는 우리의 그 포퓰리즘, 그리고 시민사회 운동들을 침체시킨다. 사실 많은 시민사회가 관료화, 관제화 돼버렸거든요. 이 민간 위탁이라든가 이런 뭐 등등을 통해서. 그랬을 때 결국에는 재활성을 해야 되는 가장 큰, 가장 큰 이라기보다도 이런 민주적 포퓰리즘을 통해서 정치를 재활성해야 되는 세 가지 뭐 과제를 좀 말씀드리면서 마무리를 할 텐데, 하나는 저는 21세기 새로운 민주적 권리담론들을 끊임없이 제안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20세기 권리담론에 갇혀서는 안 된다. 우리가 뭐 여성부터 시작해서 지금 뭐 청년 담론, 뭐 여러 가지 새로운 주체의 담론들이 있습니다. 저는 이 담론들이 경합을 할 수 있게 해야 된다. 성소수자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담론들이 있는데 이 담론들을 20세기 시각에서 배제하라는 것이 아니라 권리 담론 영역 공론장에 불러들여서 서로 경합하고 논쟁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줘야 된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그 민주적인 집단지성이 이 정당 정치 이외의 공간에서도 실질적으로 작동할 수 있는 다양한 어떤 그런 장들을 만들어줘야 된다. 그것이 하나는 저는 뭐 사회적 경제가 될 수도 있고 뭐 지식공이라든가 혹은 뭐 지금 현재 이제 글로벌 위기에 대응하는 많은 실천들이 사회 운동의 영역에 갇혀 있는데 이것들을 정치 영역으로 인정을 해줘야 된다. 이 정치 영역으로 인정해 준다는 것은 정당 의제로 들어와야 된다는 것뿐만 아니라 정당들 또한 기존의 이제 현대 군주로서의 정당들 또한 이 사회 운동으로 사회 운동과 결합되는 새로운 형태의 정치를 고민해줘야 된다는 거고, 마지막으로 저는 이게 약간 뭐 추상적일 수도 있지만은 자유로운 개인의 탄생에 모든 정치는 주목을 해야 된다. 이 자유로운 개인이라는 것은 과거에 낡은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서 없기 때문에 속박되지 않은 그런 가난한 자유인이 아니라, 저는 이제 앞으로 자신의 역량을 가지고서 실제로 이 사회의 정치적인 활동을 할 수 있는 자유로운 개인들을 만들어야 된다. 그것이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뭐 구체적으로는 기본 자산이 될 수도 있고 공공주택이 될 수 있고 여러 가지 사회지원 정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 이 자유로운 개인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 개인들 간의 정치연합이 가능해질 것이고, 이 정치연합은 새로운 포퓰리즘 넘어서서 새로운 정치를 가능하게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